LA All You Can Eat 쭈꾸쭈꾸 먹방 리뷰 시작합니다. 보다시피 53불입니다. 이건 작년 10월 가격이고 지금은 몇 불 더 올랐던 것 같아요. 시작은 꽃살, 꽃등심, 생갈비입니다. 꽃살, 꽃등심, 생갈비 제일 맛있는 부위 일단 먼저 시켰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꽃살이랑 쌀
육회도 시켰습니다. 이게 두 번째 오는 건데 뭐 그냥 먹을만 해서 일단 맛보기로 시켰습니다. 야, 꽃살이랑 갈비 올렸는데 아, 좋네요.
오랜만에
내가 가장 좋아하는 늑간살 시켰습니다. 야, 늑간살이 고기 중에 제일 맛있죠. 갈비 주물럭도 맛이 궁금해서 시켜왔습니다. 그리고 현미구이도 시켰습니다. 현미구이도 너무 좋아하는 분이라서 쫄깃쫄깃 냠냠냠.
늑간살이랑 양념주먹, 갈비주먹이랑 현미구이. 늑간살, 갈비주물럭, 현미구이.
아, 늑간살은 그냥 잘 익고 있네요.
늑간살 완전히
물냉면. 고기는 냉면을 안 먹을 수 없죠. 아, 이거 보니까 고기가 너무너무 먹고 싶네요. 미치겠다.
냉면.
늑간살 제대로 구워지고 있어요.
근데 뭐
현미구이도 올렸습니다. 아, 늑간살 정말 맛있게 먹고 현미구이. 현미구이는 쫄깃쫄깃하고 고소하죠.
늑간살.
야, 늑간살이랑 갈비살, 현미구이 다 같이 올려본 거는 지금 생각해보니까 처음이네요. 꽃등심도 올렸습니다. 참고로 미국에서는 한국에서 먹던 꽃등심이랑 좀 다르게 잘라서 나와요.
확실히 좀 불판이 좀 안 좋아서 꽃등심은, 두꺼운 꽃등심은 좀 약간 좀 진짜 맛없게 형편없이 구워지긴 하네요. 뭐 갈비살, 늑간살 이런 애들은 좀 혐의구이는 괜찮은데
갈비 전용으로? 양이 많을 것 같은데.
고기 좋은 부위 다 먹어보고 있습니다.
갈비 전용. 나 볼까 한번? 너 갖고 나 볼까? 아는 거야.
옛날 도시락도 시키고 그리고 마무리로 누룽지도 시켰습니다. 이렇게 메뉴가 너무너무 괜찮아요. 이렇게 먹어도 소주에 먹어도 이렇게밖에 안 나왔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저도 처음 가기 전까지는 반신반의했는데 안 가보신 분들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 영상 끝!